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80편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80편, 제 성경은 862쪽에 있습니다. 우리 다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80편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시편 80편 1절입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함께 읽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이 시대가 교회와 성도들 또 목회자들이 하염없이 무너져버리는 모습을 보는 것이 어렵지 않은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문을 닫았다 이런 소식도 들어봤고요. 성도가 교회 안 간 지 한참이 되었다, 꽤 오래되었다, 신앙을 잃어버렸다, 이런 이야기도 듣습니다. 들으면 다 가슴 아픈 이야기들이죠.
신앙을 잃어버린 이후로 일들이 안 좋게 되어서 사업도 안 되고 직장도 잃고 부부관계도 나빠지고 건강을 잃고 이런 일들도 생기고, 여기에다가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서 또 죄 가운데 빠져서 사람들 보기에 참 부끄럽게 된 이야기들도 여러 들었습니다. 참 절망적이고 맥빠지는 이야기가 아닐 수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됐다는 사실 때문에 그렇죠. 이스라엘 나라가 남북으로 분열된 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포로로 앗수르 나라에 망해서 포로가 되어 끌려가고, 남유다는 후에 바벨론에 망해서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을 때 이방 나라의 포로가 된 이 하나님 백성들을 보는 것이 이런 참담한 마음이 들게 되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백성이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됐는가, 이런 생각 말이죠. 자, 시편 80편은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 나라에 멸망당한 후에 거기에서 살아남은 자들이 하나님께 회복을 간구하는 기도 시편입니다. 1절에는 이제 요셉이 이 공동체를 대표하는 인물로 나오고, 또 2절에는 에브라임, 므낫세, 또 베냐민이라는 이 세 지파가 나오는데, 이 지파들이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 지파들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헬라어 번역 성경인 70인역을 보면 이 시편 80편 앞에는 앗수르에 관하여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앗수르 아시죠? 앗수르는 북이스라엘, 오늘 이 1절과 2절에서 요셉 지파로 대표되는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있는 그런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가 앗수르입니다. 자, 시편 80편의 역사적인 배경이 이렇게 좀 마음에 들어오셨을 텐데, 북이스라엘이 앗수르 나라에 멸망당한 이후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 나라에 이렇게 멸망된 그런 처참한 그런 상황 속에서, 그리고 아마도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피해 들어온 사람들이 부른 노래가 된 그 기도가 바로 시편 80편입니다. 다 무너져버린 성과 성곽들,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황무지로 이렇게 폐허가 돼버린 농지들, 하나님 백성의 그 나라와 또 삶의 터전이 다 무너져 버렸으니까 무슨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간구를 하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뭐라고 할 말이 있겠습니까? 이게 다 끝장이 난 거죠. 게다가 지금 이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한 것이 이들의 극심한 우상숭배와 또 그 악행들 때문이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자기 죄 때문에 이런 결과를 얻게 된 거예요. 자기 죄 때문에 이렇게 멸망하게 됐으니, 다 무너져 버렸으니 무슨 면목으로 하나님을 찾습니까? 이렇게 매맞아도 당연하다, 이런 생각도 들었을 거고, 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셨는데 한 번 보내신 게 아니라 보내시고 보내시고 또 보내시고 이렇게 보내셔서 돌아오라 하셨는데 회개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으니까 자신들이 끝까지 돌이키지 않았어요. 그 결과 야, 이젠 정말 돌이키기에는 너무 늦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난 뭐 맞아도 싸, 난 죽어도 싸, 뭐 이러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우리도 그럴 때 있죠. 다 늦었다. 더 이상 뭐 방법이 없다. 더 이상은 어렵다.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 앞뒤로 꽉 막혀서 어디에서 길을 찾지 못한, 어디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때 기억하셔야 돼요. 이때 늦지 않은 겁니다. 아직 늦지 않은 거예요. 정말 늦었다고 생각될 때 하나님 앞에 나올 면목도 없고 막 이렇게 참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간구할 만한 그런 면목도 없다고 느껴질 때, 여러분 그때 속지 마십시오. 바로 그때가 하나님을 찾을 때예요. 그리고 그때가 하나님 앞에 나올 준비가 된 때라는 것입니다. 시편 80편에서 자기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 아래 또 하나님의 이 주신 그 고통과 슬픔 속에 그 신음하던 북왕국의 이 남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1절을 보실까요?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자, 1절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양을 인도하는 목자로 나오세요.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 하나님. 자, 지난 앞장 시편 79편에서는 이스라엘이 주의 목장의 양이라 그랬는데, 양이라 그랬어요. 이번엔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분명히 부릅니다. 양들이 목자에게 음메 음메 울면서 우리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라고 간구하는 겁니다. 왜죠? 왜 이런 간구를 합니까? 왜 양들이 목자에게 우리의 그 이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요청하는 겁니까? 왜죠? 목자의 인도하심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양들은 목자의 인도하심이 꼭 필요해요. 목자가 인도해 주어야 먹을 것도 얻고 그 초장으로도 가고 물도 마시고, 뭐 양들은 눈이 어둡고 또 이런 감각이 없어서 멀리 보지를 못합니다. 목자가 꼭 필요해요. 근데 이 목자의 인도하심이 필요한데 목자를 잃어버린 겁니다. 지금 양들이 어디로 갈지를 몰라요. 무엇을 할지 어떻게 살지를 도대체 가늠이 안 됩니다. 이게 목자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목자를 찾아서 하는 말이 우리를 좀 인도해 주십시오. 대체 어디 계신 겁니까? 우리를 좀 인도해 달라고 지금 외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어디로 갈지를 모르겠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런데 우리가 어디로 갈지를 모르겠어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참 답답하고 당황스러우세요? 그러면 목자이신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는 증거가 아닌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때가 목자이신 하나님을 반드시 찾아야 할 때입니다. 물론 내가 지금 내 마음대로 가다가 목자이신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이 맞아요. 하지만 그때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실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아 부르짖는 겁니다. 나는 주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한 하나님의 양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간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여기 보면 하나님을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라고 부르면서 빛을 비추소서 간구하고 있는데요. 여기 그룹 사이에 좌정하셨다는 말은요, 언약궤를 상정하고 있는 말입니다. 이제 언약궤를 덮은 금뚜껑 있는 거 아시죠? 언약궤가 있고 그 속에 법궤, 또 뭐가 있습니까? 뭐 항아리, 또 그 아론의 지팡이 이런 게 들어있는데, 그 언약궤를 덮는 금뚜껑에 날개를 펼치고 있는 두 천사, 그룹이죠. 그 두 천사가 있고요. 하나님이 그 사이에서 좌정하신다, 그 사이에 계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이 이 광야에서 행진할 때에 언약궤 위에 있는 그 그룹 사이에 좌정하셨습니다. 그 2절 다음 절을 보면 하나님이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 계신 분으로 나오는데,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광야를 행진할 때 그 12지파가 언약궤 뒤로 이렇게 세 지파씩 세 지파씩 행진을 했어요. 그때 함께했던 지파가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그룹하신 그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달라고 간구하는 것, 이것은요, 왜 그렇습니까? 왜 이 빛을 비춰 달라고 간구합니까? 어두우니까, 빛을 잃었으니까. 그러니까 어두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빛을 비춰달라고 간구하는 거죠. 물론 아침에는 해가 뜨고 밤에는 달이 뜨고 뭐 등불을 켜면 그 물리적인 빛을 비출 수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영혼은 깊은 어둠에 빠져 헤매이기 시작합니다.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모든 게 희미하고 모호하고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빛이신 주님께 나와 주여 빛을 비추소서 간구해야 하는 거죠. 목자이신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양들이 어디로 갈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것처럼 빛이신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어둠 속에서 헤매기 시작합니다. 어두워서 보이지 않으니까 인생이 늘 답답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린 성도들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인생의 목적도 모르고 방향도 잃어버리고 기쁨도 잃어버리고 열정도 다 잃어버리고, 왜 이렇게 됩니까? 하나님을 잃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빛 대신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가 목자 없는 양같이 느껴지고 인도하심을 모르겠는 거예요. 어둠 속에 갇힌 것처럼 느껴지고 답답하고 어떤 목적도 방향도 다 잃어버리고 기쁨도 잃어버린 그런 상태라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목자 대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빛 대신 하나님을 잃어버린 상태에 있다라는 증거일 것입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하나님을 우리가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간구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하나님께 빛을 비추어 달라는 간구가 구체적으로 이제 나옵니다. 2절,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말씀드렸던 대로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 지파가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죠. 자, 주의 능력을 나타내셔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기를 간구합니다. 구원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어지는 그 3절이 후렴인데, 여러분 이 후렴이 반복되는데 무엇을 간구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 3절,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돌이키셔서 얼굴빛을 다시 비추시고 구원을 얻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자, 이게 후렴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7절과 19절에 반복이 됩니다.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춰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라는 이 후렴이 7절과 19절에 반복되는, 잘 들어보세요. 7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부르죠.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후렴입니다. 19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자, 이 시편에서 나오는 이 후렴, 이 간구의 핵심이 뭡니까? 다시 주의 얼굴빛, 그 광채를 비추어 주셔서 주의 구원을 얻게 해달라는 간구입니다. 저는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보고 싶은데, 먼저는 시편 80편의 기자가 말하는 그 구원이 주의 얼굴의 광채를 다시 비추어 달라는 점이에요. 반복해서 주의 얼굴빛, 그 광채를 비추어 달라고 간구합니다. 이 반복되는 건요, 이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간구하는 거죠. 하나님, 주님의 얼굴의 광채, 그 빛으로 우리를 비추어 주옵소서. 이게 바로 이 시편 80편의 그 기자가, 시편 80편의 저자가 말하고 있는 그 구원의 모습입니다. 다른 게 구원이 아니에요. 지금 당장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현실, 나라가 망하고 삶의 터전을 다 잃어버린 그런 상태, 여기서 어떻게 나라를 다시 일으켜달라는 간구거나 지금 당하는 고통이 없어지게 해달라는 그런 것, 이런 걸 구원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원해왔던 것, 내가 나를 행복하게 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무엇을 좀 나에게 달라는 것, 이것도 구원이라고 하지 않아요. 뭘 구원이라고 말하면서 구하고 있는가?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나에게 꼭 필요한 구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얼굴의 광채, 그 빛을 비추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우선 하나님이 그 얼굴을 돌리신 이유부터 알아야죠. 돌리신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그 죄에 대한 공의로운 진노와 심판을 내리실 때 얼굴을 가리신다, 얼굴을 돌리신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우리 잘 아는 이사야 59편, 이사야 59장 2절 말씀 아세요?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굴빛을 비추시는 것은 당신의 백성에게 은혜와 도움과 이런 긍휼을 베푸시는 거예요. 이게 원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지금 그 죄 때문에, 그 허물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가리셨고 얼굴을 돌리셔서 하나님의 그 얼굴의 빛의 그 광채가 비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의 얼굴을 다시 대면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 얼굴 빛을 비추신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관계로 다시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아까 말씀드린 잃어버린 하나님을 다시 찾고 하나님과의 그 단절된 관계가 회복되는 것, 이게 주님의 얼굴을 빛을 비추시는 것이고 이게 구원입니다. 시편 80편의 그 저자가 지금 간절히 구하고 있는 그 구원이 바로 주님의 얼굴빛이 나에게 비추는 것, 하나님과의 그 단절된 관계가 다시 새로워지고 회복되는 것, 이게 구원이라는 거죠. 지금 얼굴을 돌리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스라엘의 그 현실을 좀 보세요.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던 하나님이 기도를 거절하십니다. 4절 보십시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하나님이 달라지신 것 같아요. 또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눈물을 양식처럼 먹이십니다. 5절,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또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아끼는 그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백성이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어버렸어요. 6절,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그러니까 이전에 경험했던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얼굴을 돌리신 거죠. 기도에 응답하시던 하나님이 기도를 거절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필요한 것들로 채우시던 하나님이 눈물을 양식처럼 먹게 하시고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백성으로 사랑하시던 그 백성이 사람들의 웃음거리, 조롱거리가 됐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이제 그 이후에 나오는 그 비유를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 이스라엘이라는 포도나무를 심어서 심히 번성하게 하셨다 말씀합니다. 8절부터 볼까요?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크고 강한 포도나무로 가꾸셨는지 뿌리는 땅에 가득하고 가지는 바다까지, 그 덩쿨이, 포도나무가 덩쿨로 돼 있잖아요. 그 덩쿨이 강까지 뻗쳤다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호하시지 않으니까 이 포도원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립니다. 12절이에요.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주께서 보호해 주셨던 그 담을 헐어버리고 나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포도 열매를 다 따먹고 심지어 멧돼지와 들짐승, 이 돼지라는 것은 이 부정한 짐승이거든요. 근데 이 돼지와 들짐승들이 와서 먹고 짓밟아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앗수르 나라에 멸망당하고 여러 나라의 노략거리가 또 웃음거리가 돼버린 그 상태를 말하죠. 그래서 간구하는 겁니다. 14절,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지금 간구하는 내용이요, 하나님께 돌아와 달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돌아오셔서 주께서 심으신 포도나무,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이 주의 백성을 굽어보시고 돌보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다른 것 구하는 게 아니에요. 다시 뿌리가 온 땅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다시 가지가 바닷까지 뻗어 나가게 해주옵소서. 이런 걸 구하지 않습니다. 그 잃어버린 하나님을 다시 찾도록 하나님 돌아와 주세요. 돌아오소서. 하나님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시면 이 포도나무를 다시 돌보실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거죠.
물론 지금 현재의 그 황폐함과는 너무나 대조되는 과거의 영광과 영화가 있어요. 주님께서 심으셨고 주님께서 힘있게 하신 포도나무, 이게 지금 멸망해 가고 있습니다. 뭐 멸망했고 멸망해 가고 뭐 이런 게 결정나 보이는 거죠. 16절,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여기 16절을 보면 주께서 심으시고 가꾸신 포도나무가 멸망하는 이유가 뭐라고 말합니까? 왜 포도나무가 불타고 베어 멸망한다고 말합니까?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여기서 면책이 뭐냐면 이 그 원어를 직역을 해서 보면 얼굴의 책망, 당신의 얼굴의 책망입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한 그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여기 말에도 주의 얼굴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 거죠. 얼굴 빛을 비추시는 것과 정확히 대조되게 주의 면책으로, 주의 얼굴빛의 책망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하는 주의 백성. 자, 이 백성이 어떤 백성이냐면 주님께서 심으셨고 주님께서 가꾸셨고 주님께서 보호하셨던 오른손으로 힘있게 하신 그, 여기 보면 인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 겁니다. 포도나무 말하는 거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주의 손을 얹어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해서, 앗수르 나라에 망해서 목자 없는 양같이 되고 짓밟힌 포도원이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앗수르 나라가 강해서 이 많은 땅을 차지하려고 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너무나 힘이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아니면 북이스라엘이 뭐 다른 나라가 좀 도와줘야 되는데, 뭐 예를 들면 애굽 같은 나라가 좀 도와주어야 되는데 다른 나라가 안 도와줘서, 여러분 이런 이유가 아니었어요. 북이스라엘이 우상숭배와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그 얼굴을 돌리셨어요. 얼굴을 돌려서 은혜를 거두시고 진노와 심판에 이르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구원은요, 지금 이 시편 80편의 이 구원은 북이스라엘이 다시 힘을 합쳐서 앗수르와 싸워 이기는 것, 이게 구원이 아닙니다. 무엇이 구원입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 즉 잃어버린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것, 이게 구원인 거죠. 그래서 반복돼서 말씀하고 있는 게 주의 얼굴의 광채, 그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얼굴의 광채, 빛, 이게 하나님과의 그 단절된 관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회복되고 잃어버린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회복되는 것. 자, 저는 이 시편 80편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한번 묻고 싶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서 느껴지고 있는 수많은 문제들, 어려운 일들, 여러분, 그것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나타난 증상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얼굴빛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나타난 증상들이 없는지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좀 물어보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어디로 갈지 무엇을 할지 몰라 참 답답해하고 있다면 목자 없는 양같이 된 거잖아요. 목자 없는 양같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어디로 갈지 무엇을 할지 몰라 답답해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둠에 갇혀서 답답하고 숨막히고 모든 것이 모호하고 희미하다면 빛 대신 주님을 잃어버린 채 어둠 속에 있는 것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번성케 하셨으나 지금은 다 빼앗겨버리고 과거의 영광처럼만 남아 있다면 이거는 심으시고 가꾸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자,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상들, 우리가 교회 공동체, 여러 교회 공동체들 속에서 교회가 문을 닫고 성도들이 신앙을 잃어버리고 목회자들이 무너지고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그 이유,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요 근래에 교회 공동체들 안에서 또 성도들 가운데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우리가 다른 데 신경 쓰고 한눈 팔다가 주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에게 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문제들, 이 모든 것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는 생각은 해보셨습니까? 이런 걸 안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우리도 모르는 새 뭔가의 그 우상을 붙잡다가, 세상을 붙잡다가, 내 자아를 붙잡다가, 내 정욕을 붙잡고 살다가, 그러다가 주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주님의 얼굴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친밀한 인도하심도 잃어버리고 그 빛되심도 잃어버리고 보호하심도 잃어버리고 다 사라져버린 것 아니냐는 거죠. 저는 오늘 시편 80편 말씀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에 우리 삶에 있어서 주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다 무너지고 쓰러져 버린 그런 자리가 없는가, 우리 자신을 좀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어두워진 자리마다 빛 대신 주님을 다시 찾고 주님이 오셔서 빛을 비추어 달라고 우리 함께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세요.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찾고 주님과의 그런 관계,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얼굴빛을 비춰주시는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간구하는 이 시편 80편의 그 말씀 이상으로 주님께서 그것을 원하십니다. 다시 관계가 회복되길 원하시고 다시 우리가 주님을 찾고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 원하신다는 거죠. 알고 보면 다른 것이 문제가 아니었고 우리가 주님을 외면하고 버렸던 것이 문제였어요. 그리고 주님을 잃어버렸기에 수많은 여러 증상들이 우리들 가운데 나타나는 거죠. 소망도 잃어버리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공급해 주시는 그런 은혜도 다 잃어버리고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게 될 때에 우리 잃어버렸던, 주님을 잃어버렸던 삶의 그 영역 가운데 주님 찾아오셔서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또 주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참으로 역사해 주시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다시 회복되게 해달라고, 주님의 관계, 주님과 나 사이의 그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주님께 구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